자, 이제 지도가 너무 작아. 그래서 뭐 크게 확대하고 뭐 그런 방법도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성경 지도책이 있을 거야. 성경 지도책이 있을 거니까 그걸 좀 참조를 해야 돼, 모두들. 지도는 있어야 돼. 거기를 보든지 어디를 보든지. <clears throat> 자, 일단 아브라함은 어때요? 네. 갈대아 우르에서 그 노아로 따졌을 때는 10대 손이야. 노아로 따졌을 때는 10대 손이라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노아하고 몇 년을 살았어? 아브라함은 노아하고 그 몇 년을 살았어, 같이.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58세 때에 노아가 살아 있었다고. 어? 노아가 아직 살아 있었다 그런 말이야. 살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아브라함의 여정을 한번 들어가 보는 거야. 처음에 어디 있었어, 내가? 갈대아 우르에 봐봐. 여기 갈대아 우르 지역 있지. 요쪽에 있었단 말이야. 우르에서 이렇게 옮기고 옮기고 그랬단 말이야. 그러다가 어디로 가요? 두 번째로. 자, 창세기 11장 30절 가봐봐. 창세기 11장 31절. 창세기 11장 31절. 내 핸드폰이 어디 갔냐? 창세기 11장 31절. 가봐봐. 읽어. 찾았으면. 우리 했잖아, 금방 얼마 전에. 읽어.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자, 어디로 가고자 했다?
가나안
케나안 땅이면 여기야. 여기 봐봐.
어?
이쪽이 케나안이야. 이 해변 지역, 지중해 해변 지역이. 지중해에서도 대해라 그러잖아. 그 서쪽이지. 그러니까 이쪽으로 따졌을 땐 서쪽이고 이쪽으로 따졌을 땐 동쪽이야. 이쪽에 거하려고 그랬다 그런 말이야. 예루살렘 지역하고 이쪽에 거하려고 그랬는데 여긴 사막이잖아. 아라비아 사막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못 가는 거야. 이렇게 못 가고 그래도 물들이 있는 곳을 따라서 여기 뭐가 있어, 내 이거 티그리스강 맞아 안 맞아? 티그리스강, 유프라테스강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가 갈대아 우르니까 이쪽이 지금의 그 밑에가 쿠웨이트 지역이야. 쿠웨이트 지역, 이쪽 페르시아만이라 그래. 여기 페르시아만의 기름 유출 사건도 있었지. 그래서 막 갈매기인지 그냥 시커먼가지고 기름 뒤집어 쓰고 죽어가고 그러고 있었잖아요.
페르시아만이 되게 그 중요한 만이야. 그다음에 요즘 여기가 흑해인데 흑해에서 그 러시아 그 군함이 박살나고 그러기도 했어. 요즘에 그랬고, 그 다음에 갈대아 우르에서 이제 떠나 안 떠나?
예.
이렇게 쭉 이 길목을 따라서 유프라테스강 줄기를 따라서도 그렇게 쭉 떠나는 거란 말이야. 갈대아 우르, 그 내 얘기했잖아, 우르. 그러니까 그 빛인데, 빛은 빛인데 진짜 빛이 아닌 거예요. 우르라는 말이 빛이라는 말인데 진짜 빛은 아니다 그런 말이지. 거길 떠났다 그런 말이야. 근데 이 갈대아 우르에서는 나나 해봐봐.
나나.
나나 여신이 있었다고. 어? 그 달의 여신이기도 해. 달을 섬기던 그런 개념이 있었다 그런 말이야. 그렇지만 그래도 셈족이 계열이니까 여호와 그 사상은 있었을 거야. 여호와에 대한 그 내용은 있었을 거야. 그러니까 테라흐도 지금 테라가 떠나고자 하는 거잖아. 그 아브라함의 아버지인 테라가 어디로 떠나고자 정했다고. 하란 해봐. 하란이면 여기가 밧단아람이야. 원래 밧단아람. 근데 옛 이름이 하란이지. 하란 해봐봐. 이쪽으로 이제 떠나고자 그렇게 얘기했던 거 맞지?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8절에 보니까 갈바를 알았어 몰랐어?
모르지.
갈바를 몰랐었다 그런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떠나라 그러면 떠나는 거요.
음, 음,
응? 그러면 이제 지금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어디로 간 거야? 하란으로 들어간 거 맞아 안 맞아?
어,
하란, 밧단아람 쪽으로 들어갔다고. 그럼 유프라테스강 줄기, 여기 하볼강이 있고 그 다음에 발라크강이 있어. 어?
어,
이쪽으로 여기에 지금 거하고 있는 거야. 여기에 거주하고 있는 거라고. 하란에
어,
거주하고 있는데 거기서 여호와가 나타나 안 나타나? 나타나요. 자, 창세기 12장 1절 가봐봐. 12장 1절 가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란에서 떠나야 되는 거야. 이미 갈대아 우르는 떠난 거야. 그 다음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되고 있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의 복이 전부 다 바라크의 복이야. 무릎 꿇는 복이다 그런 말이야.
저들 사람 생각은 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지금 갈대아 우르에서, 자, 갈대아 우르에서 일단은 출발을 해서 하란으로 들어간 거지. 그럼 갈대아 우르 여기에서 하란까지는, 하란, 밧단 아람 하란까지는 1000km가 돼. 1000km가 되니까 되게 먼 거리 맞아, 안 맞아? 되게 먼 거리란 말이야. 우리나라를 뭐라 그래? 무슨 강산이라 그래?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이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삼천리니까 우리나라 그 지도를 그냥 3등분 하면 되겠네. 그 정도로 그래도 먼 거리란 말이야. 여기를 이렇게 가는 거란 말이야. 가는데 1000km고, 그 다음에 하란에서 지금 어디로 가려고 그러는 거야? 하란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그러는 거 맞아, 안 맞아? 하란에서 어디까지 가려고 그러냐면 이쪽을 거쳐서 이 해변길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어디까지 가려고 그러냐면 예루살렘 밑에 뭐가 있어, 내야? 헤브론이 있어. 여기 헤브론에 정착하려고 그러는 거야, 일단은. 헤브론이 무슨 뜻이라 그랬어, 내야? 헤브론의 옛 이름이 뭐이기도 해? 기럇 아르바이. 사복음서라는 그 마을이야. 그러니까 내 마을이라는 뜻을 가진 게 기럇 아르바인데 나중에 이게 헤브론이 돼, 안 돼? 헤브론이라는 말은 연합체가 되다 그런 말이야. 헤브론에 뭐가 있어? 막벨라 쌍둥이 무덤이 있어. 쌍둥이 굴무덤이 있어. 거기에 아브람, 이삭, 야곱, 그 다음에 레아가 들어가지. 레아도 들어가, 안 들어가? 근데 요셉은 들어가, 안 들어가? 요셉은 못 들어가고 세켐에 묻혀. 어깨라는 뜻을 가진. 세켐이 뭐냐면 12 보석이야. 이 어깨에 이스라엘의 12 이름을 써, 안 써? 12 이름을 어깨에다 기록해 놓은 거고, 그 다음에 가슴, 흉패 그쪽에다가도 기록을 해, 안 해? 그러니까 다 그런 의미야. 이? 그런 의미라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하란에서부터 여기까지 1000km야. 1000km가 되고 그 밧단 아람까지, 하란까지. 그럼 여기서부터 헤브론까지는 몇 킬로가 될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헤브론까지 800km가 돼. 왜냐면 이쪽으로 가봐. 헤브론에서 이쪽으로 가면 뭐야, 내야? 동쪽 여기 맞아, 안 맞아? 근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하란까지가 1000km니까 요렇게 직선으로 요렇게 그으면은 직선으로 그으면은 여기가 그 어디 정도가 되냐면 브엘세바 있지? 어? 브엘세바 조금 밑에가 되겠네. 완전 이렇게 수평선으로 그으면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번개치는 것처럼이 원래 직접 이렇게 해도 좋긴 좋은데 일단 하란으로 가서 어디 헤브론으로 들어가는 그 아브라함의 여정이란 말이야. 그래 안 그래?
근데 이쪽으로는 1000km가 되고 이쪽으로는 800km가 되니까 갈대아 우르가 조금 밑에 있겠지 더.
음, 음,
이렇게 지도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조금 위에 있는 게 헤브론이라고. 근데 거의 수평이야.
음,
이렇게 직선 이쪽으로 아마 이쪽으로 갔으면 더 빨랐을 건데 이쪽은 사막이라.
음,
그렇게 갈 수가 없었고 이때 당시에는 여기 히타이트 해봐봐.
히타이,
이쪽 제국이 전부 다 히타이트야.
음,
히타이트가 뭐야, 내야? 히타이트 철을 무기로 사용한다 그런 말이기도 해.
음,
고대 헷족속이라 그래.
음,
고대 헷족속이 이쪽을 지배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유프라테스 강을 중심으로 해서는 여기가 마라 해봐봐.
음, 마라,
마라 왕국이 있어. 아니 마리 마리 해봐봐.
마리,
마리 왕국이 있었어. 마리 왕국이 그때 있었고 그때 당시에 마리 왕국이 있었고 여긴 갈대아 우르였고 그래서 이렇게 하란으로 온 거야.
음,
그 다음에 이쪽은 아수르 지역이잖아 또.
음,
나중에. 그건 나중에야. 그래서 그 여정을 보게 된다 그런 말이야. 그럼 세 번째로 하란을 갔고 하란에서도 떠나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
음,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은 하란에서 떠나서 네 번째로 거쳐야 하는 데가 12장 4절부터 봐봐봐. 4절부터.
음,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몇 세였더라? 75세라고 얘기를 해. 75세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한 72세 됐을 때에 갈대아 우르를 떠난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란을 떠날 때가 75세인 거야. 그러니까 한 3년 있다가 떠나게 되는 거야. 떠나게 되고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이렇게 나와요. 맞아, 맞아. 그 다음에 6절까지 가봐봐. 6절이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랬어. 자, 아브라함이 이제 거기를 떠나서 쭉 가.
어,
여기서 쭉 내려오다가 여기 어디야? 하란에서 쭉 내려가다가 쭉 거쳐서 어디 땅에 이르는 거예요?
음,
여기가 세겜이야.
음,
세겜 땅에서 이르렀다 그런 말이야. 그럼 세겜 땅에 이르러 이 세겜 땅에 뭐가 있어? 모래 상수리 나무가 있었다 그런 말이지.
음, 음, 음,
여기에 세겜 땅에 베델 우에야. 세겜 땅에 모래 상수리 나무에 이르러 이게 나중에 다 설명을 할 거야.
음, 음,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케나안 사람이 이제 이 땅에 그 세겜 이쪽에 거주했더라 그런 말이야.
음,
거주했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그 하란에서 이제 뭐야? 하란에서 여기를 잠시 거쳐 하란에서 요쪽을 레바논 쪽이지 지금에 요쪽을 거쳐서 어디로 갔다? 세겜에 이르렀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세겜에 이르렀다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또 세겜을 떠나 안 떠나?
떠나.
12장 8절 가봐봐. <clears throat> 그 7절부터 보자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다고 나와요. 정확한 얘기는 나중에 또 할 거야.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하려고 그러는 거야. 6절 7절에 제단을 쌓았어 세겜에서. 그럼 세겜을 또 떠나 안 떠나? 세겜을 또 떠나는데 그 8절 보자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쳤다. 그렇게 돼 있어. 자, 세겜이 있지? 여기 세겜이 있으면 요 밑에가 베델 쪽이 있어. 약간 오른쪽으로 베델, 밑으로 베델 쪽으로 갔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베델 동쪽 산으로 갔으니까 아니다. 베델에서 베델 동쪽 산으로 갔다고 얘기를 했어요. 장막을 그쪽에 치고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랬어요. 베델과 아이가 그래서 같이 있어요. 이렇게 동서로. 그래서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그렇게 돼 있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그런 말이야. 거기서 베델이지. 그 다음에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다 그러면 점점 밑으로 갔다 그런 말이야. 남쪽이잖아 이쪽이. 점점 남방으로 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땅에 기근이 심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럼 세겜에서 지금 베델로 가는 건데 세겜에서 베델까지는 34km예요. 은혜야. 여기 세겜이 있고 베델이 밑에 있지. 남방으로 점점 갔지. 세겜에서부터 베델까지는 34km니까 그렇게 멀지 않아. 걸어가도 되는 거잖아. 34km였더라 그런 말이야. 세겜에서 베델까지. 맞아, 맞아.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땅에 자 잠깐 10절 다시 가봐봐. 10절이 12장 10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갖고 그 베델에서 떠나서 어디로 가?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나 그래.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랬으면 그러니까 10절에 어디로 내려간 거야, 네.
애굽.
애굽으로 내려갔다고 얘기해. 그러니까 여기서 남방으로 세겜 베델에서 어디로 내려갔다?
애굽.
애굽으로 내려갔다라고 얘기했는데 애굽으로 내려갔다 그랬을 때 고센이야. 고센 땅이니까 여기 애굽 맞아. 고센 땅으로 내려갔는데 고센 땅으로 그 내려갔는데 그 땅에 기근이 심했다라고 나와. 그치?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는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베델에서 애굽까지는 베델에서 애굽이니까 고센까지, 정확하게 고센까지는 약 420km가 돼. 여기서부터 베델 이쪽에서부터 어디까지? 고센까지는 얼마나 가 된다? 420km야. 420km야. 지금 그게 정확하게 나와. 지도를 보게 되면은 우리 저기 그 네이버 지도니 뭐 이런 거 다 있잖아. 그러니까 420km가 찍으면 그 키로수까지도 다 나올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애굽이니 예루살렘이니 갈 필요도 없어. 위성 지도니 GPS 그거 가지고 다 잡으면 되니까. 그러면 되네. 그럼 그 몇 킬로 때 거기가 몇 킬로미터가 되는지 다 나오지. 그래서 한 420km가 돼요. 그러니까 오늘날 너무 좋은 거야. 지구를 통째로 볼 수 있어서 성경 역사 얘기도 그 아브라함의 여정도 금방 알아, 몰라? 맞아, 맞아. 그래서 창세기 12장 11절에서부터 20절까지는 바로에게 그 아내의 신분을 속여. 자기 아내라는 사실을 속이잖아. 참 그런 짓 할 필요가 없는데, 속인단 말이야. 그래서 창세기 13장 1절에서 4절을 가게 되니까 애굽에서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요.
애굽에서 나와서 한번 가보자고. 그 창세기 13장 1절 가봐봐. 1장 가니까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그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갔다라는 말은 네게브가 사막 쪽이야. 이쪽에 네게브 사막이 있단 말이야. 네게브 쪽으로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게브 쪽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네게브가 이쪽이 될 거야. 가만있어 봐. 그 지도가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게 나올려나 모르겠다. 그거 하나 어디 갔어, 내가? 몰라? 세계 지도 말고. 내가 잘라놓은 거 있었잖아, 내가. 아니, 그걸 어디다가 뒀는지를 모르겠네. 하나 이렇게 잘라놓은 그게 있었는데, 그게 더 큰 지도인데, 크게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안 보여? 아무튼 여기 조그만 걸로 설명하려니까, 네게브가 어쪽이냐면, 이쪽 사막 쪽이야. 네게브 쪽. 남쪽이, 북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거지. 네게브에서 길을 떠나 베델에 다시 이르렀다고 나와. 전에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렀다. 베델하고 아이 사이, 베델하고 아이 사이에 이르렀다 그런 말이야. 거기에 이르러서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러니까 베이트엘이 무슨 뜻이야, 아내야? 베이트엘이 하나님의 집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애굽으로 갔다가 하나님의 집으로 그대로 돌아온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렇게 돌아온 거라고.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일단 4절까지 해서 베델로 와서 제단을 또 쌓은 거야. 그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니까. 맞아, 맞아. 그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래서 이제 서로가 넉넉하지가 않아. 동거할 수가 없잖아. 맞아, 맞아. 13장 12절까지가 12절 그냥 가봐봐. 12절. 다 읽을 수는 없어 지금. 어차피 나갈 거니까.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그러니까 일로 가는 거야. 자, 롯은 어디까지 가? 여기 사해잖아.
어,
예루살렘 베델하고 그 아이 사이였는데 여기서 어디로 가 아내야? 그 사해 끝자락이 남쪽 소돔과 고모라 그쪽으로 옮겼더라 그런 말이야. 잘못 가는 거야 지금이. 그래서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큰 죄인이었다라고 나와요.
음,
그 다음에 13장 그 지금 3절에서부터 18절을 보게 되니까 그 롯과 아브라함이 다투잖아. 롯의 목자와 아브라함의 목자가 서로 다퉜어 안 다퉜어? 우물 때문에 다퉈가지고 네가 좌하면 좌하고 나는 우할 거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 안 나와?
음, 음,
그래서 잘못 가는 거예요. 죄악이 가득한 쪽으로 누가 가?
음, 음,
조카 롯이가. 롯이가. 근데 롯이 그 사로잡히지.
음,
저 그 어디야? 헤브론 헬몬산 쪽에 있는 걔네들한테. 그래서 거기까지 끌려가는데 아브라함이 318인을 데리고 가서 다 뺏어와 안 뺏어와?
그래서,
뺏어온단 말이야. <clears throat> 그래서 창세기 13장 3절에서 18절까지는 또 베델에서 멀리 가지 않아.
음,
베델을 떠나 다시 어디로 가서 제사를 했냐면 헤브론 해봐봐.
그럼,
베델에서 다시 헤브론으로 내려가.
음,
거기서 제사를 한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헤브론으로 내려갔다는 것은 롯은 소돔 쪽으로 갔지.
음,
그러니까 이 참 아브라함이 특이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베델에서 뭐 올라가고 이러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갔다? 헤브론으로 가버렸다 그런 말이야.
음,
연합체가 되다 그런 말인데 자꾸 롯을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롯 어떻게 보면 롯을 잠깐 롯이 가는 방향으로 좀 아래로 내려오기도 했던 거 맞아, 맞아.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뭐 18절 소돔은 여호와 앞에 악했다 그랬지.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헤브론이잖아요. 북쪽과 남쪽과 북남 동서를 바라보라 그렇게 있어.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그랬어. 여기서 북남 동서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전부 다 사복음서 얘기이기도 하고 사복음서를 준다는 거예요. 그게 약속한 땅이야. 또는 66권 전체가 약속한 땅이기도 해요. 우리한테는 지금 그것만 66권만이 약속한 땅이야. 그걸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고 다 그러는 거니까. 그래서 베델에서 헤브론까지는 46km 정도야. 자, 여기 베델에서 헤브론 그 밑에까지 46km 정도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창세기 14장에 멜기세덱이 나오기도 하지만은 14장 1절에서 그 16절까지 가니까 헤브론에서 또 호바 쪽으로도 간다 그런 말이야. 여기가 호바가 나오나 모르겠네. 호바가 여기에서 호바. 근데 일단은 여기서 그 뭐야 그 헤르몬산 쪽 있잖아요. 다마스커스 그쪽까지도 저기를 간단 말이야. 얘네들이 잡아간단 말이야. 저 롯을 잡아가는데 그걸 다시 뺏어와 안 뺏어와?
그래서
다시 뺏어온다 그런 말이야. 그렇게 돼 있어요. 이제 이게 아브라함의 일단은 여정이야. 아브라함의 여정인데 나중에 헤브론을 떠나서 호바로 가는데 호바에서부터 다메섹 북쪽까지 가버린단 말이야. 여기 다메섹이지. 호바에서부터 호바가 요 헤르몬산 요쪽 어디라면은 여기서부터 다메섹 이쪽까지 간다고. 다마스쿠스 있지. 그 요즘 뭐 다마스쿠스를 저기 뭐야 그걸 그 뭐야 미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그 뭐해 자기 전쟁한다 그래가지고 금품을 요구하는 게 페이스북에 계속 나와 안 나와? 그 내가 그거에 대해서 가짜라고 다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그쪽이야 지금이. 여기 소바, 호바 요쪽으로 거기까지 이제 여정을 가긴 해. 그래서 호바에서 다메섹 북쪽까지가 한 약 그 80km 정도가 돼. 80km 정도가 된다고요. 일단은 제단을 쌓았던 세겜도 있고 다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단은 베델 중심이기도 하고 헤브론 중심으로도 아브라함의 여정이 그렇게 시작이 되는 거야. 이게 첫 번째 그 여정이라고 할 수가 있어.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아브라함의 여정을 처음부터 다시 돌아갈 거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지도를 보게 되니까 그냥 쉽게 생각해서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서 밧단아람 하란으로 가서 일로 내려왔다 이거야.
일로 내려왔다가 어디까지 갔다? 애굽이라는 고센까지 갔어. 그러니까 애굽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 그 말하고도 똑같아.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베델에서 또 먼저 예배했던 거지. 거기서 또 제사를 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호바까지 가서 다 뺏어오고, 누구 거? 아니 누가 저희가 사로잡혀 갔었잖아. 그러니까 이 사로잡혀 가는 게 아니 이제는 바벨론 포로가 나중에 될 거잖아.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은 아수르 쪽으로 편입되었다가 미리 멸망을 했으니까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은 그 혼합 정책 때문에, 혼혈 정책 때문에 그래. 혼혈 정책 때문에 북이스라엘이라고 얘기를 해. 나중에 그냥 사마리아라고 얘기를 해. 사마리아로 얘기하고 그래도 여호와의 전통을 그대로 지켜온 게 남유다야. 이 남유다도 결국엔 BC 537년, 536년 그때 다 끌려가 안 끌려가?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바벨론 포로로 다 끌려가잖아요. 그것도 몇 차로? 1차, 2차, 3차로 끌려가. 그 다음에 돌아올 때도 몇 차로? 1차, 2차, 3차로. 그렇게 돌아와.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예언하기를 70년 예언을 했어 안 했어? 그래서 정확하게 딱 70년 만에 스룹바벨을 필두로 해서 첫 번째 포로 귀환이 이루어져 안 이루어져? 예루살렘 귀환이 이루어졌단 말이야. 그 말씀이 70년 동안 포로로 있으라 그러면 그렇게 해야 돼. 자, 은혜야. 아니 말씀이 복음을 전하려고 세상에 있으라 그러면 잠깐은 있어야 돼. 근데 세상에 물들면 안 되잖아.
그치.
이미 우리는 세상과 나는 끝장이 났어.
그치.
끝장이 났기 때문에 세상에 없어. 겸이는. 세상에 없지만은 세상에 머물러 줘야, 말씀으로 머물러 줘야 저들이 구원을 받아 안 받아?
맞아, 맞아.
사도 바울도 그랬잖아. 자기가 빨리 떠나고 싶다 그랬어. 어? 그러니까 자기는 지금 이미 하나님 나라 차원에서 그리스도의 차원에서 저들한테 그 복음을 주는 거예요. 근데 그 세상과는 상관이 없잖아, 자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한테 복음을 전해야 돼, 안 전해야 돼?
전혀.
그러면 사도 바울의 가시는 자기 안에 있는 게 사도 바울의 가시라는 거예요. 저 세상적으로 살아가는 저들이 가시라는 거예요.
저들이 가시.
저들이 가시라는 거예요. 저들이 가시라는 거. 맞아, 안 맞아? 자, 지금 아브라함의 그 1차 여정을 좀 얘기를 한 거야. 이 여정을 가지고 이제 12장부터 들어갈 거야. 12장부터 들어가야 돼요. 맞아, 안 맞아?
네.
이게 다 이 여정도 다 그 아브라함의 톨레도트에 들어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자고.
음,
창세기 12장이.
음,
자, 여기까지.
음,
자, 여기까지 하면 돼.
음.
여기까지. 사랑해.
사랑해.